어두운 밤 낡은 시계 소리가 깊은 정적을 깨뜨리는 새벽 3시. 58세 김 할머니는 잠에서 깨어났다. 굳어진 허리를 붙잡고 겨우 몸을 일으켜 창밖을 바라보니 얇은 안개 속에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번져나가고 있었다. 할머니는 새벽잠이 없는 지 오래였다. 밤마다 밀려드는 생각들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 생각들은 대부분 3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 박 씨에 대한 것이었다. 그는 김 할머니에게 세상의 전부나 다름없었다. 평생을 함께하며 희로애락을 함께했던 남편을 잃은 슬픔은 그녀의 가슴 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다. 그녀의 방에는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다. 결혼사진, 함께 여행하며 찍었던 사진, 남편이 직접 만들어준 나무 깎기 인형, 그리고 그가 즐겨 읽던 책들. 그 물건들은 그녀에게 남편과의 소중한 기억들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었다. 때로는 웃음 짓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을 쏟게 만들기도 하는 슬프지만 소중한 기억들. 어느덧 결혼 35주년을 앞두고 있던 그들은 은퇴 후 작은 시골 마을로 내려가 텃밭을 가꾸며 여생을 보내는 꿈을 꾸었다. 그들은 낡은 잡지에서 본 아담한 황토집을 짓고 그곳에서 강아지 한 마리와 함께 평화로운 삶을 사는 모습을 상상했다. 매일 아침 손을 잡고 텃밭에 나가 채소를 가꾸고 저녁에는 따뜻한 난로 앞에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는 그런 소박한 행복을 꿈꿨다. 하지만 그 꿈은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김 할머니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그녀는 삶의 의미를 잃은 채 하루하루를 무기력하게 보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고독감과 상실감은 그녀를 깊은 슬픔 속에 가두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할머니는 우연히 동네 경로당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다. 먼지를 뒤집어 쓴 사진첩을 조심스럽게 펼쳐든 그녀는 낡은 사진 속에서 젊은 날의 남편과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 풋풋한 연애 시절, 벚꽃 아래서 수줍게 웃던 모습, 결혼식 날의 설렘, 아이들의 재롱 속에 웃음꽃이 피어나던 행복한 순간들. 사진 속 그들은 세상 부러울 것 없이 행복해 보였다. 흑백 사진 속에서 그들은 젊고 아름다웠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잊혀져 가던 기억들이 생생하게 되살아났다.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김 할머니는 잊고 지냈던 수많은 기억들을 떠올렸다. 남편이 그녀를 위해 끓여주던 된장찌개의 구수한 냄새, 함께 보았던 영화, 밤하늘을 수놓았던 별똥별, 함께 손을 잡고 걸었던 벚꽃길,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던 목도리, 남편이 직접 불러주던 자장가.
그 모든 기억들이 그녀의 가슴 속에 따뜻하게 되살아났다. 사진첩은 그녀에게 잃어버린 시간들을 되돌려주는 마법과 같았다. 그녀는 사진을 보며 웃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며 남편과의 행복했던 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 그녀는 사진첩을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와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 보았다. 낡은 편지, 빛바랜 사진, 함께 여행하며 모았던 기념품들. 그 물건들은 그녀에게 남편과의 소중한 기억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남편과의 행복했던 시간들을 되새겼다. 남편이 써준 편지를 읽으며 그녀는 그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을 다시 한번 느꼈다. 여행지에서 사온 작은 기념품들을 만지작거리며 그녀는 함께했던 추억들을 떠올렸다. 그날 밤 김 할머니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따뜻한 감정을 느꼈다. 슬픔 속에서 잊혀져 가던 행복했던 기억들이 다시금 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남편을 잃은 슬픔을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겠지만 그와의 추억을 간직하며 앞으로 남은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았다. 남편이 남겨준 사랑을 기억하며 삶의 희망을 다시 발견했다. 다음 날 김 할머니는 오랜만에 환한 미소를 지으며 집을 나섰다. 그녀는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흩날리는 벚꽃 잎을 바라보았다. 벤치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문득 깨달았다. 남편은 비록 곁에 없지만 그와의 추억은 그녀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추억들은 그녀에게 삶의 희망을 불어넣어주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벚꽃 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며 남편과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마치 벚꽃 잎처럼 아름답게 흩날리는 것을 상상했다. 김 할머니는 남편이 남겨준 사랑을 기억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봉사활동을 시작했고 잊고 지냈던 친구들과 연락하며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기쁨을 느꼈다. 또한 젊은 시절 함께 꿈을 키웠던 친구들과 다시 만나 잊고 지냈던 추억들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녀의 삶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미소는 더욱 밝게 빛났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김 할머니는 60대 후반의 나이가 되었다. 그녀는 여전히 남편을 그리워했지만 슬픔에 잠겨 시간을 보내는 대신 남편과의 추억을 되새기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남편의 사진을 보며 인사를 나누고 그의 묘소를 찾아가 꽃을 놓아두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남편이 남겨준 사랑과 추억이 그녀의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었다.
남편과의 추억을 통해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욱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다. 어느 따뜻한 봄날 김 할머니는 남편의 묘소를 찾아갔다. 그녀는 묘 앞에 놓인 작은 화분에 꽃을 심고 남편에게 편지를 썼다. 편지에는 그녀의 사랑과 감사, 그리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남편에게 그가 남겨준 사랑 덕분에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다. 김 할머니는 묘소를 떠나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슬픔의 그림자가 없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사랑과 행복만이 가득했다. 그녀는 이제 남편과의 아름다운 추억을 가슴에 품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정을 시작하려 했다. 남편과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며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볍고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